안녕하세요. 박차고의 박팀장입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 2018년식 그랜저 IG 2.4 프리미엄 모델 준비해봤고요. 이 차량은 자주 소개시켜드리는 것처럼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스마트 센스팩 추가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저와 함께 차량 외관 내관 둘러보시죠. 앞모습입니다. 본네트 깨끗하고요. 라이트, 안개등, 범퍼, 그릴 깨끗하네요. 라이트는 LED로 바꿔 놓으셨습니다. 전 차주분께서 이렇게 하얀색으로 LED 라이트로 바꿔 놓으셨네요. 차량 좌측 모습입니다. 자, 문콕이나 기스 없이 깨끗하고요. 차량 우측면 모습입니다. 이쪽 가운데에 문콕이 하나 좀 보이네요. 네, 요거는 작업을 좀 해놓겠습니다. 차량 뒷면 모습입니다. 자, 테일램프, 범퍼, 트렁크 기스 없이 깨끗하고요. 트렁크 열어볼게요. 트렁크 내부입니다. 오염되거나 까진 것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요. 운전석 전동 시트 기본이고요. 조수석 전동 시트도 기본입니다. 뒷좌석 열선 시트 기본 옵션이고요. 운전석 시트 상태 사용감 많이 안 보이고요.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네요. 조수석 시트 상태도 사용감이 거의 안 보이고요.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시트 상태도 거의 사용을 안 하신 건지 사용감 많이 안 보이고요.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네요. 앞쪽 휠 타이어 모습입니다. 17인치 휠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 약 40% 정도 남아 있습니다. 뒤쪽 휠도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 약 60% 정도 남아 있네요. 내부로 들어와 봤습니다. 시동 걸어 보겠습니다. 잡음 없이 한 방에 잘 걸리고요. 주행거리 먼저 말씀드릴게요. 주행거리 95,036 km, 95,036 km 주행했고요. 핸들 상태 깨끗하고요. 핸들에는 핸들 리모컨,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긴급 제동 버튼 보이고요. 옵션 칸에는 차선 이탈 방지 버튼, 후측방 센서 버튼 있고요. 블루링크 들어가 있는 하이패스 룸미러, 2채널 블랙박스, 순정 내비게이션 달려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깨끗하게 잘 나오네요.
대형차의 상징 아날로그 시계 달려 있고요. 18년식부터는 시계 테두리가 검정색입니다. Dual full auto 에어컨 달려 있고요. 양쪽 통풍 열선 시트랑 핸들 열선 보이네요. 기어봉 밑에는 드라이브 모드 버튼, 오토 홀드 버튼, 전자 파킹, 주차 감지 센서, 주행 중 후방 영상 카메라 버튼 있고요. 천장 상태도 오염이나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저와 함께 2018년식 그랜저 IG 2.4 프리미엄 모델 함께 보셨는데요. 자, 이 차량은 녹턴 그레이 색상이고요. 완전 무사고에 스마트 센스팩 추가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의 가격은요, 1870만원, 1870만원이고요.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시면 직접 받고 상담을 하고요. 지금까지 차량 소개한 박차고의 박팀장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